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1월 2일 정오 12시 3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법무사 시험에 합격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사시경험자들입니다. 제가 합격하던 2008년 당시에 14회 때도 그랬고, 예, 순전히 법무사 시험만 공부하다 합격한 사람 비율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사시패장들인데 지금도 변함이 없다고 봅니다. 지금도 4050, 특히 50이 합격의 대다수입니다. 가장 많은 비율이 50대입니다. 이 사람들 다 사시 공부했던 사람들이 와서 거의 합격하는 거라 보면 돼요. 자, 근데 이 사시패장들의 경우에 순전히 백지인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베이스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단기, 급속 단기로 합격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사례, 합격까지는 아니고 민법 38개 찍는 거를 급속히 달성하는 걸 봤어요. 그 사례를 말씀드리고 그걸 응용해서 여러분들 중에 가능한 사람들은 급속 단기 합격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DC 갤러리에 글로서 정리했는데 한번 봅시다. 사시패장들은 급속 단기 법무사 합격 코스로 오시면 됩니다. 자, 사법시험에 실패한 사람들의 경우에 매우 빠른 기간 내에 법무사 1차 민법 35문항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1차 민법 35문항 도달했다는 얘기는 합격 예정자라는 얘기입니다. 조만간에 합격합니다. 자, 실제로 2019년에 봤는데 10개월 만에 2019년 1차 시험에서 민법 38개를 맞춰버리다 2개 틀렸습니다. 이게 10개월 만에 가능하더라고. 자, 이 사람 학력은 어떻게 되냐? 인서울 법대입니다. 스카이는 아닙니다. 제가 압니다. 인서울 법대. 예, 뭐 굳이 학교 서열을 매기는 그렇지만 그 바로 밑에 급. 예. 거기 졸업생인데 사시 공부했냐 그러니까 하긴 했대요. 자기 말로는 사시 공부를 하긴 했는데 얼마큼 했냐고 물어봤지. 많이 한 건 아니다. 그럼 얼마큼 한 게 많이 한 거 아니야. 어쨌든 사시 공부를 계속 한 건 아니고 좀 하다가 뭐 취직을 해야 되는 형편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 직장을 쭉 다녔는데 2019년 당시에도 직장인이었고 아마 지금도 직장인 아니겠나 싶은데, 자, 공부를 어떻게 했냐? 2018년 말 2019년 초부터 했다고 봐도 됩니다. 예, 8개월 내지 10개월 정도를 고등민법 듣고 민법 원론 강의를 들었습니다. 민법 원론 강의를 어떻게 들었냐? 예, 낮에는 이 출퇴근 시간이나 낮에 짬날 때, 예, 차 안에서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차에서 들으면 책을 못 보잖아요. 저녁에 집에 와서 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듣고 그 부분 책을 읽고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했고, 강의를 8번 들은 건 아니고 그렇게 강의를 들은 다음에 총 민법 원론을 8회독 했습니다. 8회독하고 2019년 법무사 1차에 민법 테스트 하러 갔습니다. 다른 1차 과목은 공부를 한 개도 안 했어요. 안 하고 민법 몇 개 맞히나 보러 갔는데 38개를 득점을 했습니다. 2개 틀렸습니다. 근데 1차 과목 헌법이고 상법이고 뭐 절차법이고 하나도 공부를 안 하고 그냥 가가지고 민법 실력으로 갖다 찍었는데 어떻게 됐냐? 2점 차로 낙방했습니다. 평균 2점 차인가? 예, 카트라인에서 2점 모자란 점수로 1차 낙방했습니다. 1차 공부 한 개도 안 하고 민법만 공부하고 들어가갖고. 자, 이 정도 실력이면 이제 저는 요거 뭐 1년 내지 2년 내로 이거 2차 되겠다 싶었는데, 예, 꼭 이러더라고 사람들이. 여기에 우환이 터졌습니다. 제가 도와줄 수도 없고 참 공부하기 힘들게 돼버렸더만. 지금은 공부하고 있는가는 모르겠어요. 그 우환을 해결을 했으면 공부를 지금 할 수도 있겠는데, 뭐 약간 들리는 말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자, 이거는 예, 우발적인 사태 때문에 이렇게 됐다 치고, 자, 10개월 만에 민법 38개 찍었으면요, 제가 볼 때 이거 그냥 밀어붙였으면 그 다음에 내지 1년 뒤 내지 2년 뒤까지는 반드시 붙었다고 봅니다. 자, 위 사례를 검토해보면 과거 사법시험에 실패한 사람들의 경우에 고등민법 3회독, 옛날에 핵지총 이런 거 돌렸던 사람들은 반드시 이거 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공부 방법부터 바로 잡아야 돼. 예. 어쨌든 민법 조문 중심, 예, 고등민법 3회독, 민법 원론 강의 수강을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민법 35문항 달성이 빠른 시간 내에 될 겁니다. 과거 베이스가 얼만큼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하여튼 1년 내에 35문항 달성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직장인의 경우에도 저녁에 4시간만 해갖고는 부족하고 그보다 좀 더 땡기면 이 정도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민법 35문항만 나오면 일단 자신감이 딱 생기는 거잖아요. 이거 민법 35문항이면 법무사 수험생 7,600명 중에 130등 이내입니다. 민법으로. 이러면 게임 끝난 거지. 게임 끝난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그러면 합격의 확신을 가지고 2차 공부로 넘어갈 수 있죠. 내가 볼 때 이거 달성하고 1, 2년 내로 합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준비됐나요? <laughs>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하면은 입장하세요. 어디로 입장하냐고. 다음 카페로 가입하셔가지고 민법 특설반 돌려도 좋고, 아, 그게 싫다 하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하시면 되고, 근데 제가 권유하는데 고등민법 세 바퀴 돌리세요. 예, 그 중요합니다. 이건 뭐 나 민법 조문 공부 내가 책 보면서 보면 되지. 예, 그 오만한 생각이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한풀 숙이고 겸허한 마음으로 그래 뭐 다시 출발한다 치고, 아니 민법 조문 세 번 들어가지고 기억에 더 남아서 남았지 손해볼 일은 1도 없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됐지. 아니, 민법 조문을 세 바퀴 돌려갖고 손해볼 일이 뭐가 있어요. 예, 고등민법 떠드는 거 시끄러우면 아니면 혼자서 돌리든지, 예, 한번 들어보고 뭐 자기가 돌리든지, 어쨌든 세 번 돌리고, 예, 그러면 민법의 뼈대가 쫙 잡히는 것 아닙니까? 그 다음에 기본서 읽으면 되잖아. 고등민법 이거 다 합쳐봐야 뭐 10만원. 예, 그 다음에 예, 여기는 여기서부터죠. 2만원, 2만원, 15,000원, 2만원, 2만원, 2만원. 뭐 얼마 안 됩니다. 20만원 안 갑니다. 이게 계산이 안 되는데 13만 얼마인가 그거밖에 안 돼요. 예, 그 다 합쳐봐야 23만 얼마밖에 안 됩니다. 자, 돈 아까워하지 말고, 예, 술 한 잔 덜 먹으면 23만원 나와. 그래갖고, 예, 사시패장들 중에 아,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다 싶은 사람들 이 코스를 돌리세요. 그리고 민법 35문항 찍으면 스스로 합격에 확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셀이 조금은 1, 2년 내로 붙는 거지. 35문항 도달하고 그 다음에 1, 2년 내로 붙는 거요. 예, 하려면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 근데 절대 오만하면 안 됩니다. 뭐, 예, 정말로 지금 사실 2차 올해 커트라인 바로 밑에서 떨어졌다 이러면은 법무사 올해 바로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좀 쉬었다 그러면 오만하면 안 됩니다. 겸허해야 됩니다. 물론 베이스가 있지만 백지처럼 그렇게 출발하면서 처음부터 다시 밟아 올라갔을 때 그게 가장 빠르게 가속도가 붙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